경림의 길거리 특강, 젊음과 패기 그리고 추억과 낭만이 있는 이곳은 바로 와, 서울예대 예술을 사랑하는 이분들과 함께 오늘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예술대학입니다. 네. 아유, 사람들이 그렇게 다루면 안 되죠. 방송생활 몇 년인데. 여러분, 한번 하자!
이렇게 하면 되는 겁니까?
그럼요.
알겠습니다. 알겠어요. 아, 제가 몰라가지고. 자, 여러분 한번 하자!
아, 진짜 그렇게 하시면 안 되죠. 얘들아, 한번 하자!
지금 뭐라고 선배님? 그러면은 지금 후배들이요 다?
그게 아니라 이제 후배라기보다는 저를 따르는 추종자들의 일부로서.
자, 그렇다면 오늘 길거리 특강의 강사 선생님은 누구시냐? 이분은 엄청난 기인입니다.
아, 참나, 무슨 긴 열전 나가요? 뭐 긴을 모시게?
직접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보시죠. 아, 지금 뭐 갓 산에서 내려오신 것 같은데 선생님 별명이 참 많으세요. 이 시대의 천재, 신이 만들어낸 최후의 사기꾼, 시를 쓰는 거지, 거리의 불황아 등등 너무 많은데 이 중에서 오늘 제가 어떤 걸 사용해야 이 선생님이 가장 마음에 드실까요?
뭐 소설가 또 작가 이렇게 불러주는 게 저는 좋습니다.
아, 소설 이 중에는 마음에 드는 거 없으시고요?
<laughs> 근데 뭐 저 거리의 불황아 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고.
아, <laughs> 머리를 기르시는 이유를 좀 여쭤봐도 될까요?
특별한 이유는 없고요. 역시 글 쓰는 자유인이니까 머리카락도 좀 자유를 허용해서 자유롭게 그냥 글 쓰기 전에는 짧게 깎고 시작합니다.
자유롭게.
다음번 이제 쓰러 들어갈 때까지는 깎지 않고 놔둡니다.
아, 그러면 이 머리 길이에 따라서 아, 이번 작품을 쓰시는 기간이 어느 정도였구나 이걸 파악할 수 있겠네요.
예, 예, 대충 나옵니다.
아, 그러면 이번 작품이 한 3년 걸리셨군요.
<laughs> 예, 3년 7개월 걸렸어요.
야! <laughs> 이제 뒤에서 보면 오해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찝쩍거리는 사람도 사실 있습니다. 뭐 밤길 가면은 뒤에서 괜히 머리카락 잡아보고 딱 돌아보면은 또 깜짝 놀래고.
아, 진짜로요? 깜짝 놀라죠. 처음에 어떻게 소설을 쓰시게 되셨어요?
상당히 그 불순한 동기로 소설을 시작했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참 부끄럽고 죄송스럽습니다.
아,
밝히기가. 왜 그런가 하면 저는 하숙집 그 방세가 너무 많이 밀려가지고 그 하숙집 앞에 또 구멍가게가 하나 있는데 거기 외상값도 많이 밀리고 그래서 그걸 갚기 위해서 사실은 소설을 시작했거든요.
예. 예.
친구한테 원고지를 100매만 빌려달라고 그래서 이제 엎드려서 글을 쓰기 시작하는데 처음에 춥다라고 써놓았는데 그 두 줄이 도저히 춥게 여겨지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친구 몰래 밖에 나가서 웃통을 벗었습니다. 겨울인데. 그래서 정말 추웠어요. 아, 이것은 바람이 아니고 면도날이구나.
아,
이런 느낌을 탁 가지는 순간에 단편 하나가 순식간에 떠오르기 시작해서 썼던 소설이 신춘문예 당선돼서 예, 그달 다 밀린 방세 외상값 다 갚았습니다.
바로.
예. 그래서 제가 아, 남들이 정말로 평생을 바쳐서 예술을 하는데 겨우 방세 갚으려고 시작했다는 그 죄책감 때문에 산에 가서 3년 동안 문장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3년 후에 정식으로 중앙문단에 데뷔를 했죠.
아, 산에 올라가셨다는 말씀하셨는데 어디 가셔서 안 나오고 작품 끝나실 때까지 안 나오고 이런 걸로 유명하세요.
예. 지금도 뭐 한번 들어가면은 거의 두문불출하죠. 예전에는 이제 방에다가 교도소에서 치는 철문하고 똑같은 철문 치고 바깥으로 자물쇠 채우고 그 식구통이라고 그러죠.
예.
속칭.
예.
그리로 이제 아내가 밥 사식 넣어주는 거죠.
그러면은 사모님도 안 만나셨어요?
예, 일주일에 한 번씩 특사로 내보내고.
예.
<laughs>
결혼은 어떻게 하셨어요?
제 아내는 좀 특이한 여자입니다. 제가 어느 다방에서 만났었는데 너무 아름다워서 어깨를 툭툭 치면서 이 다방에 자주 출몰해 주십시오.
예.
그러면 앞으로 제가 한번 유혹해 보겠습니다. 그런데 아가씨는 틀림없이 저를 좋아하실 겁니다. 이왕 좋아하실 거면 미리 좀 좋아해 주십시오.
아, 역시.
그리고 나갔는데 여기를 오려내고 싶었대요. 그러니까 너무 너무 너저분한 사람이 자기 어깨를 쳤다고.
너무 불쾌해서.
예. 저한테 호기심을 가지는 여자는 많았는데 제 진실한 내면적 가치를 인정해 주는 사람은 제 아내가 유일합니다. 그 점에서는.
제가 듣기로는 소식가셔서 하루에 한 끼 드신 적이 많다고 들었거든요.
잡식성이고 아무거나 잘 먹기는 해요. 근데 많이 먹지는 못합니다.
아,
그리고 이제 음식에 대해서 뭐 이제 기억하는 것 중에 가장 비장하면서도 좀 슬픈 것으로 남아있는 것은 제가 이제 산에 가서 그 문장 공부를 할 때 바깥에다가 <laughs> 밥을 내놓고 얼려서 먹은 적이 있어요.
예.
얼음밥을. 처절해지기 위해서 밥을 얼려가지고 못으로 깨가지고 반찬 없이 의적의적 먹었는데 속이 엄청나게 쓰리고요.
그러나 정신은 맑아집니다. 그래도 세상에 저를 기억해 주는 분들이 계시다는 것은 얼음밥의 그 공력과 에너지가 그 안에 조금 <laughs> 들어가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지금까지 선생님께서 접했던 스승들이 참 많을 거예요.
예.
지금에 와서 생각해 보실 때 나한테 있어서 가장 큰 스님은 누구라고 생각하세요?
예, 이제 글을 쓰는 자에게는 만물이 다 스승입니다만은 특히 저한테 이제 정말로 크나큰 영향력을 미쳤던 것은 지렁이였어요. 비가 오는 날이었는데 문득 마당을 보니까 지렁이 한 마리가 기어가고 있는데 거의 제 신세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왜 사람들은 지렁이를 피하고 싫어하고 징그러워할까? 이런 의구심을 가지고 지렁이에 대해서 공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랬더니 지렁이 한 마리가 1년 동안 먹고 토해내는 흙이 10톤이에요. 그러면은 그걸 먹고 토해내는 것이 뭐 그렇게 대단한가? 근데 알고 보면은 어떤 척박한 토양도 지렁이가 일단 먹고 토해낸 흙으로 구성되어 있으면은 어떤 식물이든지 또 다 잘 자랍니다. 예.
잘하나요?
한 단계 더 놀라운 건 자신을 공격하는 모든 생명체에게 지렁이는 공격하지 않습니다. 왜 공격을 안 하는가 알아봤더니 지렁이는 조금만 남겨주면은 먹다가 다시 복원합니다. 그러니까 반을 잘라서 이렇게 던지면은 두 마리가 돼요. 그러니까 그것이 아름다운 진화 아닙니까? 지렁이가 그야말로 어떤 척박한 흙이든지 먹고 많은 것들이 생육할 수 있는 땅을 만들듯이 저도 뭐 원고를 그렇게 좀 파야 되겠다, 지렁이처럼.
지렁이죠.
예, 이렇게 생각하고 열심히 원고지를 팠습니다. 그런데 결국 우리 사부가 가르쳐준 대로 성공을 하네요. <laughs>
네, 아, 여기는 지금 서울예술대학 그 축제 현장에서 최고의 명물을 찾습니다. 여학생인데 아니 왜 이렇게 맨발로 다녀요?
예? 진정한 자유를 원하기 위해.
또 본인이 뭐 명물다운 거 내세울 만한 것도 있어요?
미스코리아 댄스 춰보겠습니다.
네. 소문났습니다. 손이 안 보인다면서요?
손이 안 보입니다. 손이 바람인지 바람이 손인지 모릅니다.
자, 예!
50개를 먹으면 10만 원 준다고요?
반장!
아이, 먹죠!
도전합니까?
도전!
자, 반장 도전합니다. 자, 반장 지금 잘하고 있어요. 지금 몇 개째?
5개째!
5개.
5개째!
자, 6개 좋아요. 자, 기도를 열어, 열고. 우와.
몇 개입니까? 14개요. 자, 14개 박수 한번 주시죠. 박수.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뭘 먹고 있어요? 아니, 이걸 어떻게?
아니, 이분은 딱 보기만 해도 명물인데.
아, 진짜 커피가.
어머, 어머.
자, 모자이크, 모자이크.
잘하는 거 있어요 혹시?
우슈, 우슈.
우슈, 우슈. 자, 지금까지 서울예대에서 많은 명물들을 봤습니다.
예. 대단했죠. 네.
자, 그중에서 오늘의 최고의 명물이 누군지 바로 이거요! 이야! 강연을 듣기 위해서 예술을 사랑하시는 서울예술대학 여러분들이 여기 모여 계십니다.
네. 오!
반갑습니다. 이분은 정말 긴 머리가 너무나도 섹시하고 멋있는 분이십니다.
<laughs> 섹시. 네.
이외수 선생님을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차렷! 선생님께 경례. 안녕하세요.
한 번도 얼굴에 칼을 대지 않는 지조 있는 연예인 박경림 씨와 한 번도 체중이 늘어나 본 적이 없는 지조 있는 몸매 이외수와 함께 오늘 길거리 특강에 귀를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드릴 말씀은 왜 이 세상에 예술이 필요한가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따금 가장 기뻤을 때와 가장 슬펐을 때가 언제냐라고 하는 질문을 받습니다. 근데 가장 슬펐을 때는 신혼초에 아직 소설가라고 하는 것이 어떤 존재인 줄 잘 몰랐던 제 아내로부터 그리 밥 먹여주느냐는 소리를 들었을 때 제일 슬펐어요. 물론 지금은 그래도 때로는 밥을 먹여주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는데, 제일 기뻤을 때는 역시 제 소설을 읽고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또는 어둡고 절망적이었던 시절에 제 소설이 지팡이가 되어줬다는 독자들을 만날 때 제일 기쁩니다. 소설이라는 것이 문학이, 글 한 줄이 때로는 독이 될 수도 있고 때로는 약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 줄의 글이 남의 인생을 바꾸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저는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술이라고 하는 것, 소설이라고 하는 것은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인간은 아름다운 것을 사랑하게 돼 있습니다. 자, 예술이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일이라면 그것을 다른 말로 바꾼다면 예술은 사랑을 만들어 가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아름다운 것만이 사랑받을 수 있다면 예술이라고 하는 것은 사랑을 만들어가는 작업하고 똑같은 것입니다. 그런데 이 아름다움을 보는 눈이 있습니다. 저는 벽옥음악도를 통해서 이 아름다움을 보는 눈에는 네 가지의 형태가 있다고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첫째가 육안입니다. 두 번째는 뇌안입니다. 역시 머리로서 아름다움을 측정하는 것이죠. 세 번째는 심안입니다. 마음의 눈으로서 아름다움을 측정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영안입니다. 영혼의 눈으로서 아름다움을 측정하는 것입니다. 자, 하나의 사과를 놓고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육안 중심으로만 인생을 사는 사람들은 사과를 보면은 침을 흘리고 먹어버리면 그것으로 끝나는 겁니다. 뇌안을 가진 사람은 그 사과를 보면은 만유인력을 떠올립니다. 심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하나의 사과를 보면은 거기서 시를 끄집어냅니다. 음악을 끄집어냅니다. 사랑하는 사람의 모습을 떠올립니다. 또 사랑하는 사람에게 그것을 주고 싶어합니다. 모든 예술은 예술가를 위해서 하지는 않습니다. 전 세계를 보세요. 지가 읽으려고 지 소설을 쓰는 놈 봤습니까? 밤새워서. 사실은 그 아름다움을 공유하고자 예술을 하는 것입니다. 아는 일보다는 깨닫는 일이 훨씬 중요한 것입니다. 저는 머리 좋은 놈이 많은 세상보다는 마음 좋은 놈이 많은 세상이 훨씬 아름답고 행복한 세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예술을 지망했다는 것은 그야말로 이 세상이 사랑으로 가득 차고 나의 내면 또한 사랑으로 가득 찰 수 있는 계기를 여러분이 가지셨다는 말과 같습니다. 우리나라 부모님들은 예술하면 무조건 굶어 죽는 줄 알지만은 그거는 육안과 뇌안만을 가지고 인생을 살고 문학을 하려고 그러고 예술을 하려고 그러기 때문에 그렇고, 마음의 눈과 정신의 눈, 혼, 이것을 가지고 있으면은 누구든지 예술로도 밥 먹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구에 존재하는 생명체 중에서 예술을 할 수 있는 것은 인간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다 개개인이 사실은 훌륭합니다. 딱 하나의 자로 평가받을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들도 새로운 고통과 시련에 도전하셔서 보다 큰 아름다움, 보다 큰 사랑, 보다 행복한 세상을 만들어 가시기를 당부하면서 오늘 지조 있는 몸매를 가진 이외수는 물러나겠습니다.